성결한 삶을 위하여 오늘은 12월 29일 화요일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 요한계시록 21장 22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27절 말씀을 읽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 성에는 성전이 따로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어린 양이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전능하신 하나님과 어린 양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어린 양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이 필요 없다는 뜻입니다. 바울 사도가 고린도전서 13장 12절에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볼 것이요 라고 말했듯이 하나님과 어린 양인 예수님과 함께 사는데 성전이란 중간 매개체가 필요 없는 것입니다. 또한 새 예루살렘 성에는 해나 달빛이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등불이 되기 때문입니다. 새 예루살렘 성에는 낮 밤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어린 양의 등불이 비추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 살 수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늘 27절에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이란 어떤 사람들을 말하는 것일까요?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생명을 예수님으로부터 얻었고 이 생명으로 죽음을 각오했고 이 생명으로 죽음을 넘어섰던 자들입니다. 그들은 생명책에 기록될 충분한 자격을 갖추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만 천국에 들어갑니다. 더 나아가 그런 사람은 지금 여기에서 천국을 맛보며 살아갑니다. 반면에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가증한 일과 거짓말은 생명을 죽이는 일입니다. 그것을 행하는 자들이 생명책에 기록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 예수님을 통해 새롭게 거듭난 생명, 성령께서 날마다 북돋아 주시는 생명만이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온천하보다 주님이 주신 소중한 생명으로 삶의 시련과 운명을 극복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는 그곳에서 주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안에 주님의 생명이 풍성히 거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끝까지 믿음으로 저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끝까지 이 어려운 난관들을 극복해 나가고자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 축복합니다. 할렐루야.